안녕하세요. 전문 퍼스널 트레이닝 지도 경력 21년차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강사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오늘 오전 이른 시간부터 저녁 시간까지 레슨을 진행을 하다가 지금 1시간 정도 시간이 좀 비어서 약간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저녁 10시가 되면 이제 고등부 고등학생 야구선수 트레이닝 또 오늘 마지막 한 타임 레슨이 기다리고 있어요. 자, 그 전에 좀 시간이 남아서 여러분들께 저의 스튜디오 전문 퍼스널 트레이닝 지도 경력 21년차 저의 레슨만이 진행되고 있는 오픈 14년차에 접어든 서울시 노원구 노원역에서 빠른 걸음으로 2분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한 저의 스튜디오 시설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와 함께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전체적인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스튜디오입니다. 저의 레슨만이 진행되고 있는 곳이고요. 자, 이쪽으로 잠깐 이동을 해볼게요. 자, 기구 간단하게 설명. 레그 컬, 허벅지 뒤쪽이죠. 햄스트링, 덤벨, 저중량 덤벨 세트, 그리고 1일 개인 낙하, 그리고 듀얼 케이블이 있습니다. 듀얼 케이블, 다양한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립들이 준비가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레그 익스텐션, 허벅지 사두근. 자, lat pulldown, 각도 벤치, 그리고 arm curl 있습니다. 그리고 이두근, 그리고 T-bar row, T-bar row, 굿 피트니스 제품 T-bar row, 그리고 여기 이제 Smith machine, rack Smith죠. Half rack, 그리고 스미스가 이제 돼 있고요. 그리고 EZ bar랑 스트레이트 바, 그리고 중량 원판, 평벤치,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해머 벤치, 가슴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체성분 검사 인바디, 상담 및 휴식 테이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저중량 덤벨 세트, 옆에 약간 이제 고중량 덤벨 세트가 이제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면은 각도 벤치, 그리고 숄더 벤치, 아까 좀 전에 설명해 드린 스트레이트 바, 이 공간에서 이제 프리 웨이트나 이제 뭐 인클이나 이런 또 운동들 회원 지도할 때 사용되는 곳이고요. 자, 여기 보면 이제 pec deck fly, pec deck fly 또는 리버스 플라이, 후면 삼각근 또는 가슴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여기 kettlebell이 좀 숨어 있고요. 이렇게 보면 자, V 스쿼트, CC 스쿼트, CC 스쿼트, 그리고 V 스쿼트, 그리고 V 스쿼트, leg press, 그리고 leg raise dipping, 가슴 또는 복부 운동을 위한 leg raise and dipping, 그리고 힙이나 하체 운동할 수 있는 V 스쿼트와 뒤쪽에 이제 고중량을 위한 레그 프레스, 원판들이 다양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면은 seated row machine, 등 운동이죠. Seated row machine, 조금 전에 이야기해드린 레그 프레스, 이쪽으로 잠깐 올라오겠습니다. 자, leg press, chest press, 가슴 운동, 그다음에 이제 숄더 프레스, 그리고 아까 이야기해드린 해머 벤치, 이렇게 해서 지금 이곳이 저의 레슨만을 위한 공간입니다. 어느덧 이제 전문 퍼스널 트레이닝을 지도하면서 어느덧 이제 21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스튜디오도 이제 벌써 14년 차에 접어들었는데요. 그만큼 이제 저를 찾아주시는 이제 많은 분들, 동작 자세, 이제 모양을 알려주는 수준이 아니라 또는 그런 수준을 PT로 알고 50회, 100회를 받았던 분들이 엉뚱한 근육만 쓰고 목표로 한 근육을 쓰지도 못하기 때문에 근육을 사용하게 제어하게 만들어드리는 또 저의 전문성을 알아보시고 전국에서 정말 멀리서 저에게 근육 사용과 제어를 배우기 위해서 동작 자세요? 아니요. 동작 자세 따라하면서 엉뚱한 근육으로 모양만 따라하면 뭐합니까? 그렇죠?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만들어드리는 저의 수준을 알아보고 또 발걸음 해주시는 분들에 대한 지도, 그리고 뭐 야구 선수나 축구 선수 이렇게 전문적인 선수분들을 위한 선수 트레이닝이 진행되는 곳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도 이제 한 35분 정도 있으면 이제 고등부 야구 선수가 오는데 또 야구 선수 이제 또 트레이닝, 감독님이 요청하신 부분들 또 맞춰서 트레이닝을 또 제가 진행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다양한 목표를 갖고 찾아주시는 회원님들, 헬스클럽이나 PT 스튜디오에서 몸 만들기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시죠. 거기서 전문적인 지도를 받기 위해서 이제 큰 페이까지 지불하면서, 그렇죠? 페이까지 지불하면서 PT를 받는데 내가 어느 근육으로 뭘 하는지도 몰라. 근데 그냥 잘한다고 계속 하라고 그래. 그게 뭡니까? 그렇죠? 변화도 없고. 자, 퍼스널 트레이닝은 전문성 있는 트레이너를 만났을 때 진짜 퍼스널 트레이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진짜 전문성을 갖춘 트레이너는 매우 극소수입니다. 그래서 만나기도 어렵고 찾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동작, 자세, 모양을 알려주는 수준을 많이 경험하다 보면 그것이 아니구나, 그 이상의 뭐가 필요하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분들만이 또 전문가를 알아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것을 도와드리는 채널이 바로 JM WORKOUT 유튜브 채널입니다. 자, 저는 잠시 쉬었다가 또 제 야구선수 회원님 오시면 또 트레이닝 시켜야 됩니다. 자, 일단은 휴식 모드. 그리고 여러분도 저희 스튜디오 어떠세요?
저의 레슨만이 진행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지금 지속적으로 또 저에게 지도를 받고 있는 회원님들, 장기적인 목표로 지도를 받는 분들, 그리고 이제 새롭게 시작하신 분들 환영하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오실 분들, 지금 이제 레슨이 거의 풀타임이기 때문에 약간 대기 예약 후에 상담이 진행될 수 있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저의 블로그라든지 이런 거 이제 링크들이 있으니까 지도 자료라든지 이런 걸 보시면은 정말 방대한 지도 스케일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자, 전문 퍼스널 트레이닝 지도 경력 21년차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와우!